안녕하세요. 오늘은 <clears throat> 우리 교과서 백삼십구 쪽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삼십구 쪽 시민혁명과 산업혁명. 먼저 가장 먼저 등장하는 근대의식의 발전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간단하게. 물론 항상 저는 간단하게 한다고 합니다만은 아무튼 핵심 질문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가 배움을 통해서 배우고자 하는 건 뭐냐면 과학혁명과 계몽사상은 유럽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주었을까? 과학혁명과 계몽사상이 유럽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주었을까? 어떠한 영향을 주었을 것 같아요? 항상 우리가 의문을 가지고 의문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공부가 재밌다고 하는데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 뭐, 뭐 엄청난 영향을 많이 주는데, 자, 아무튼 왜 배울까? 학습 목표입니다. 과학혁명을 통하여 발전한 합리적 사고가 계몽사상에 영향을 주었고, 이 계몽사상이 어우 그래요. 어떠한 영향을 주었나 보니까 시민혁명의 이념이 됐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과학혁명이 있고 그 다음에 계몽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영국에서는 청교도혁명, 명예혁명, 그 다음에 미국 독립전쟁, 그 다음에 프랑스혁명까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던 그 원동력이 바로 뭐냐면 과학혁명과 계몽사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먼저 나오는 게 과학혁명이죠. 과학혁명. 자, 르네상스 이래 유럽인은 이슬람 과학기술을 수용하여 과학, 자연과학을 발전시켰다. 뭐 망원경, 현미경 이야기 나와 있고요. 이제 망원경, 현미경, 특히 이제 이 망원경은 뭐예요? 코페르니쿠스라는 사람에게 연결되었고요. 중세 우주관이었던 뭐예요? 천동설에 반박을 하면서 얘가 뭘로 연결이 돼요? 지동설로 연결이 되죠. 뭐 중세 유럽 로마 제국 말기에 코페르니쿠스가 주장했던 천동설은 뭡니까? 천동설은 지구는 네모나고 우주가 둥글다는 거죠. 그래서 지구는 어때요? 가만히 있고 우주가 빙글빙글 돌아요. 그래서 지구에 있는 모든 것은 어때요? 고정불변입니다. 고정불변. 지구에 한번 만들어진 것은 변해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정불변이고 절대적 진리를 인식, 인정을 하게 되죠. 지금 중세에 만들어진 건 변해 변하지 않아요? 변할 리가 없다는 거죠. 그게 바로 천동설이에요. 그래, 그에 비해서 지동설은 지구는 둥글죠. 그러면서 지구는 이제 어때요? 빙글빙글 돌아요. 뭐 근다고 해서 하늘이 네모나냐? 그것도 아니죠. 어차피 하늘도 둥근 거니까. 그래서 지구는 우주를 빙글빙글빙글, 뭐 밑에 보면 이제 누구 나와요? 케플러의 법칙도 나와 있는데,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도는데 그냥 원으로 그리는 게 아니라 삐뚤삐뚤 술 취한 사람처럼 타원형을 그리면서 돌죠. 지구 자체도 어때요? 반듯하게 있는 게 아니라 확가닥 이십삼 점 오 도 어때요? 기울었죠. 이게 빙글빙글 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하나 어, 안정적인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모든 것들이 어때요? 불확실해요. 절대적 진리를 부정하는 거고요. 이게 절대적 진리를 부정하다 보니까 모든 것들에 대해서 뭐 하기 시작해요? 의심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모든 거에 대해서 의심하기 시작하는 거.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 그게 바로 중세 사고방식의 시작이죠. 중세 방, 이런 이제 이런 이제 모든 것들은 가변적이고 모든 것들은 변할 수 있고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의심한다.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의심하는 거의 시작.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망원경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죠. 중세적 사고방식이 발명되었고, 이러한 이제 그 과학기술의 발전은 베이컨과 데카르트의 근대적 연구 방법론을 제시했는데, 베이컨과 데카르트의 근대적 연구 방식론 하면 베이컨은 저기 뭐예요? 영국 사람, 귀납법이죠. 그 다음에 데카르트는 뭐예요? 프랑스 사람, 연역법이죠. 연역법. 둘 다 입증하는 방법인데 방법이 어때요? 좀 정반대죠. 정반대요. 저는 이제 여기서 대륙거, 프랑스, 연역법 이야기했어요. 연역법은 뭐예요? 대전제죠. 모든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소크라테스는 어때요? 죽는다. 이게 연역법. 이제 영국식은 귀납법이죠. 귀납법이에요. 소크라테스는 죽었다. 그죠? 소크라테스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사람은 죽는다. 이렇게 보면 이건 뭐예요? 귀납법이죠. 이게 아무튼 근대적 연구 방법, 철학적인 연구 방법론을 제시를 함으로써 과학혁명이 보다 발전하게 되었는데, 이 과학혁명의 어떻게 보면 획기적인 선을 만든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뉴턴이죠. 뉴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고, 이게 이제 어때요? 보편적인 수학 공식, 기계론적, 밑에 보면 이제 기계론적 우주관이라고 하는 것들이 나타나는데, 에, 마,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을 통해서 기계론적 우주관이 확립이 되죠. 그래서 이제 모든 것들을 어때요? 수학적으로 계산하려고 하는, 수학적으로 계산하고 입증하려고 하는 이제 어때요? 우주관이 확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현미경 이야기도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의학 분야의 발전도 이루어져 베살리우스는 인체 해부학, 그 다음에 하비는 어, 혈액순환의 원리를 발견을 했다. 바로 이제 이러한 과학혁명이 합리적 사고로 연결되었고, 이 합리적 사고방식이 바로 뭘로 연결이 되었다? 계몽사상으로 연결이 되었다. 계몽사상. 자, 그럼 이제 밑에 계몽사상 볼게요. 아, 과학혁명으로 촉진된 과학적 사고방식은 정치 권력의 형성 과정도 어때요? 객관적으로 입증하고자 해요. 즉, 정치 권력의 형성 과정도 요 기계론적 우주관처럼, 아니면 뭐예요? 어, 필연적인 인과 법칙처럼 수학적 공식으로 설명을 하고자 하죠. 수학적 공식으로 설명을 하고자 하고, 이처럼 이제 공식으로 만들어진 거, 그게 바로 뭐예요? 사회계약설이죠. 사회계약설. 그래서 자연법 사상은 현실의 법 위에 존재하는 근본 타당적, 근본 타당적 원리가 있다는 믿음에 바탕을 두고 있으며, 사회계약설은 개인들의 계약을 통해 국가가 출현했다고 등장한다. 자, 국가는 어떻게 해서 등장했다? 개인들의 계약을 통해서 국가가 등장했다 라고 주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의 등장도 하나의 뭘로 만드는 거예요? 과학처럼 공식화하고자 했던 거죠. 자, 이 사회계약설을 가장 먼저 제시한 사람은 누구예요? 홉스죠. 홉스.
자, 자, 자연 상태 인간은 맨날 뭐 한다? 싸웠다. 맨날 싸웠다. 맨날 싸워요. 매일마다 싸우다 보니까 인간의 그 기본권을 보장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은 거죠. 못 받아요. 맨날 싸우다 보니까 인간의 기본권이 매일마다 침해를 당했어요. 그래서 인간은 요 인간의 기본권을 지키기 위하여 강력한 정부를 요구했어요. 강력한 정부를 요구했어요. 그리고 요 인간은 인간의 기본권을 강력한 정부에게 맡겨요. 강력한 정부에게 일임을 한 거죠. 강력한 정부에게 일임을 했어요. 일임을 에, 해서 어, 일임을 해서 자기 기본권을 보장받고자 했던 거죠. 만약에 만약에 요 강력한 일 인 있죠. 강력한 절대권자가 사라지면 인간은 다시 뭐예요? 만인 대 만인의 투쟁 상태로 돌아가게 되고, 그러면 인간의 기본권은 뭐예요? 부정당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따라서 인간은 뭘 인정해야 된다? 국왕의 절대 권력을 인정해야 된다. 국왕의 절대 권력을 인정하지 않으면 인간은 다시 뭘 부정, 뭘 침해받게 돼요? 인간의 기본권을 침해받게 된다. 사회계약설, 홉스의 사회계약설. 그러니까 이 홉스의 사회계약설은 절대 왕정을 어때요? 옹호하는 거죠. 절대 왕정을 옹호하는 사상이었다. 자, 만인 대 만인의 투쟁, 홉스의 사회계약설 첫 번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등장한 게 로크의 거죠. 로크. 자, 인간이, 인간이 아까 절대 군주에게 나의 권력을, 기본권을 이양을 한 이유가 나의 기본권을 뭐 하기 위해서요? 보장받기 위해서였죠. 그죠? 보장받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 정부에 의해서 나의 기본권이 침해받는다라고 한다면 나는 더 이상 정부에게 나의 기본권을 일임할 필요가 없죠. 없죠. 그러니까 이 로크의 사상은 뭘 옹호해요? 혁명을 옹호하는 사상이 된 거죠. 그래서 로크의 사상 이꼬르 시민혁명, 요걸로 연결이 많이 돼요. 로크의 사상은 시민혁명을 옹호하는 사상으로 연결되었다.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홉스 있고요. 로크, 루소는 인간은 자연 상태에서는 자유롭고 평등하지만 오로지 본능에 따르기 때문에 개인의 자유와 재산을 보장할 수 없으므로 사회계약서를 맺었어요. 인간은 계약을 맺음으로써 어, 자연적 자유 대신에 정의와 도덕에 따르는 법적인 자유를 얻어요. 그래서 계약을 통해서 구성된, 이렇게 계약을 통해서 구성된 국가의 주권은 누가 갖냐면 법적인 자유를 가지고 있는 모든 어때요? 인민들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루소의 주장의 가장 핵심은 아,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 재민에게 있다. 일반 인민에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 십팔 세기 유럽에서는 근대과학과 정치 이론을 사회개혁에 적용하는 이러한 이제 계몽사상이 널리 퍼졌어요. 이 계몽사상은 인간의 이성, 계몽사상의 핵심은 뭐예요? 인간의 이성입니다. 인간의 이성. 인간의 이성으로 낡은 관습과 미신을 타파하여 사회가 진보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계몽사상가들은 이성의 소유자인 인간 개개인의 자유와 평등을 절대적으로 옹호했고요. 인간의 기본권입니다. 절대 사상을 비판하는 시민혁명에 큰 영향을 줬어요. 바로 이제 루소의 사상이죠. 대표적인 계몽사상과 볼테르, 계몽 전제군주를 지지하였고요. 이제 계몽 전제군주는 동유럽에 존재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관용의 원리를 설파하였으며 신앙과 자유, 언론의 자유를 주장하였다. 자, 그리고 이제 몽테스큐의 영국 입헌군주제를 모범을 했고요. 입법, 행정사법의 삼권 분립을 주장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입법은 국회, 행정은 왕, 사법은 인민입니다. 영국 제도를 모방했기 때문에, 모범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루소, 아까 이야기한 대로 뭐예요? 주권 재민을 주장했고요. 이러한 루소의 주권 재민 사상은 프랑스 혁명과 그 다음에 미국 독립전쟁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한편 디롱드 디드로와 달랑베르, 이제 어때요? 백과사전을 편찬을 했고요. 애덤 스미스, 국부론, 보이지 않는 손. 자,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기반으로 한 고전 경제학을 발전시켰죠. 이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의 핵심은 그거죠. 인간이 이제 어때요? 어떻게 보면 여기 보니까 사과나무 농장 주인이 있어요. 사과나무는, 사과나무 농장 주인은 자기가 돈을 벌기 위해서 사과나무를 심었어요. 그죠? 이게 그리고 이제 돈을 많이 벌으려면 사과가 풍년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열심히 거름도 주고요. 그 다음에 농약도 썼어요. 그래서 사과가 흉년이 됐어요. 그래서 나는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이처럼 사과 농장 주인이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다른 소비자들도 사과를 넣었대요. 사과를 에, 그 이전보다 훨씬 더 싸게 사 먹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사과 농장 주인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을 뿐인데 결국은 사과나무 주인이 열심히 일한 것이 뭐에 도움을 준 거예요? 그렇죠. 공익에 기여하게 됐다. 공익에 기여하게 된다. 즉 이처럼 이 경제라는 것들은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그대로 인정해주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뭐 수요와 공급도 맞추고요. 그 다음에 사회의 공공의 발전에 기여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고전 경제학의 토대를 만든 사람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 또한 이때 계몽사상기에 만들어지죠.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